안녕하세요. 오늘은 싱가포르 유니버셜 스튜디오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기는 다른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비해서 규모가 작은 편인데요. 그래서 어트랙션도 개수는 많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별점이랑 함께 하나씩 찬찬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싱가포르 유니버셜 스튜디오는 6개의 구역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제일 먼저 마다가스카르에서는 회전목마와 함께 배를 타고 영화 속 이야기를 볼 수 있는 어트랙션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번째 구역은 Far Far Away. 이쪽은 슈렉 구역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텐데요. 이 놀이기구는 바구니 같은 거를 타고 콩나무 위에 올라가서 이제 영화 속 풍경을 보게 되는데 이게 정말 재미있습니다. 이 덩굴을 타고 올라갈 때 그 스릴과 이 위에서 날아다니는데 직선 코스에선 천천히 가고 코너에선 빠르게 돕니다. 그래서 굉장히 스릴이 넘치는 놀이기구였습니다. 이 외에도 용 모양 롤러코스터가 있는데요. 이게 내려갈 때 호수를 향해 내려가서 정말 스릴이 넘쳐요. 꼭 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구역은 주라기 파크입니다. 여기에 재미있는 놀이기구가 많이 있는데요.
Green button.
요 캐노피 플라이어는 아이들을 위한 놀이기구여서 높은 거 무서워하지 않으시면 재미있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공중을 날아다니다 보니 신발 조심하셔야 돼요. 샌들 날아가면 큰일 납니다.
At the Jurassic Park Rapid Adventure. Hope to see you again soon.
이 놀이기구는 방심하시면 큰일 납니다. 생각보다 높이서 떨어져서 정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쫄딱 젖어요. 이건 보시다시피 아이들용 놀이기구인데요. 땡볕 아래서 타야 해서 모자를 꼭 쓰고 꼭 잡고 타시길 바랍니다. 정말 뜨거웠어요. 드디어 이집트로 넘어왔습니다. 여기엔 두 개의 놀이기구가 있는데요. 머미와 트레저 헌터가 바로 그것입니다. 트레저 헌터는 길을 따라 지프차를 타고 가게 되는데요. 어른들은 정말 재미없지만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서 대기 시간이 정말 길었습니다. 두 번째 놀이기구는 머미인데요. 실내에서 사는 어트랙션이라서 내부가 굉장히 어둡습니다. 그래서 재미가 있으면서 스릴도 있지만 앞이 보이지 않는다는 슬픔도 있는 놀이기구입니다.
다섯 번째 구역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가 만약에 키가 125가 넘는다면 이쪽 구역을 제일 먼저 가시길 바라는데요. 그 이유는 여기에 유니버셜 스튜디오 싱가포르에서 가장 큰 롤러코스터가 두 개나 있습니다. 하나는 보통의 롤러코스터처럼 위에 앉아서 가고요. 다른 하나는 밑에 매달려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개를 다 타시는 거를 추천하는데 대기 시간이 상당하기 때문에 오픈하자마자 달려가서 탑승하는 걸 추천합니다. 그 다음 놀이기구는 보기만 해도 아시겠지만 회전컵입니다. 정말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넋을 잃고 빙빙 돌게 되는데요. 어지러움 느끼시는 분들에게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트랜스포머 라이더는 워낙 유명해서 제가 여러 번 설명하지 않아도 다 아실 것 같은데요. 유니버셜 스튜디오만의 독창적인 어트랙션으로서는 정말 매력적인 어트랙션입니다. 하지만 3D 안경을 쓰고 탑승해야 되기 때문에 3D 멀미를 하신다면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싱가포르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마지막 구역은 뉴욕입니다. 여기에 하나의 라이드가 있는데요. 세사미 스트리트에 관한 것인데 라이드 모양은 미니언입니다. 그리고 내용은 아이들만 좋아할 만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싱가포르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둘러보았는데요. 제가 이날 너무 더워서 영상을 많이 찍질 않았나 봐요. 모든 어트랙션의 이미지나 영상이 있지 않아서 조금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싱가포르 유니버셜 스튜디오는 다른 곳에 비해서 규모가 작고 어트랙션의 숫자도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하루 종일 둘러보시기에는 너무 작고 그냥 유니버셜 스튜디오 분위기를 느끼러 가기에는 나쁘지 않은 곳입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또 제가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히 가세요.